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준범입니다. 벌써 목요일이네요. 내일이면 또 금요일인데 날씨가 오늘도 춥죠? 지방에는 눈이 많이 내린다는데 하여튼 안전운전이 최고입니다. 교만했다가는 큰일 나는 거예요. 미끄러운 데는 장사가 없으니까요. 참 세상에 쉬운 일이 없죠. 뭐 오르막 있으면 내리막 있고, 또 내리막 있으면 오르막이 있고, 좋은 일이 있으면은 또 호사다마라고. 아무튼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들은 항상 늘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죠 뭐. 그러고 보니까 건강이 최고인 것 같아요. 요즘에 제가 갑자기 허리가 안 좋아져 가지고 뭐 들지도 못하고 운전하는데 힘들고 의욕이 없는 것 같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항상 얘기하지만 건강할 때 건강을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도 SM5 플래티넘이죠. 플래티넘. 또 사회초년생, 또 대학생들 첫차, 요즘에 신학기이기 때문에 딱 걸맞는 차량입니다. 제가 또 다 정비도 하고 수리하고 그리고 또 시운전도 하고 깔끔하게 상품화 해가지고 판매하는 거니까 믿고 사셔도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게 믿음 아니겠습니까? 신뢰 아니겠습니까? 정직 아니겠습니까? 믿어주세요. <laughs> 자, 이 차량 오일 갈고 55,000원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뉴 SM5 플래티넘 2.0 R이네요. 옵션이 최고 높은 등급이죠. 그리고 2013년 1월에 2013년 형식, 키로수도 짧아요. 14만 4,879km 주행한 차량이고 오토 휘발유에 약간 쥐색 계열이네요. 남색 계열이라고 해야 되나? 색상은 뭐 펄이 들어가고 삼성차가 예쁘죠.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은요, 사고는 W만 보이는데 백판넬 W고 펜다 교환이라서 백판넬은 이게 W라도 교환이라도 무조건 사고를 찍히더라고. 큰 사고는 아니니까요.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미세누유도 없습니다. 외관 설명을 해드릴게요. 앞에 보세요. 라이트도 깨끗합니다. 조수석은 깨끗한데 운전석이 약간, 근데 이 정도는 뭐 그냥 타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릴도 보세요. 그릴도 흠집 까지거나 뭐 물때 없이 양호하고 엠블럼 뭐 새거나 다름없네요. 그리고 밑에 그릴 역시도 끊기거나 흠집 없고 양쪽 안개등 빼지거나 백화현상 습기 없죠. 그 다음에 견인고리도 있고 양쪽 단차 보시면 단차도 없는데 이제 BSW 스위치는 양쪽에 두 개 있고요. 이제 LED죠, 깜빡이가. 그 다음에 본네트도 돌 맞아서 터치한 자국은 보여요, 현재로서는. 그리고 다른 데 돌빵 문고 스크래치 없습니다. 앞유리도 이제 모래 맞은 자국만 있죠. 큰 돌빵 없고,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죠. 터치한 자국도 하나도 안 보이고요. 타이어 타이어도 한 5, 60% 남았는데요. 휠은 이제 조금 쓸려가지고 새카맣게 기스는 보이죠? 가운데는 해졌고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이 양호하고, 앞문도 지금 세차여가지고 날씨가 추운데 자동 세차 해갖고 온 건데 날파리, 모기, 파리 넘네 터치 한 자국 이런 데 조금 있네요. 예, 여기도 조금씩은 보이죠? 뒷문은 하나, 둘, 셋, 여기가 뽀글이가 좀 조금 날파리가 있습니다. 없는 게 아니고. 그리고 이제 터치한 자국들은 보이죠? 스태프는 뭐 양호한데요. 천정, 필라, 흠집 기스 까진 거 없고, 그 다음에 뒤 휀다도 보시면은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죠. 터치한 자국은 뭐 이런 데 조금씩은 있어요. 심한 건 아니고 깔끔한 편이네요. 타이어는 뭐 거운 새 거 같은데요. 거운 새거, 휠도 가해가 좀 기스가 있고 가운데는 조금 해졌고요. 뒤에도 볼까요? 뒤에도 LED 겸 또 깜빡이도 LED, 후진등도 LED, 다 LED죠. 깨지거나 백과장 습기 없고, 엠블럼도 뭐 새거나 다름없죠. 몰딩은 이제 물때 파리똥처럼 조금 보이네요. 까진 건 없지만. 그 다음에 뒷반바 우레탄 투톤, 우레탄도 색상 바르는 것도 없고, 센서 4개, BSW가 6개, 차간거리 액세서리 역시도 깨지거나 흠집 없죠. 양쪽 보시면은 단차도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볼까요? 트렁크도 보시면은 털이개하고 삼각대, 그물까지 다 돼 있죠. 먼지는 빼야죠. <laughs> 자, 오토바이 타이어 이때만 해도, 그리고 공구 다 돼 있고, 곰팡이 슬거나 녹슬거나 습기찬 거 없고, 이게 여기가 백판넬이잖아요. 백판넬만 W라서 사고가 있는 걸로 찍힌다고 했죠. 후방 카메라도 잘 돼 있고요. 트렁크는 이제 여는데, 떼네, 떼. 돌빵 문구 스크래치인데 여기가 좀 터치한 자국 좀 몇 군데는 보이네요. 현재로서는 괜찮고요. 뒷유리도 뽀글이 없이 썬팅 잘 돼 있고, 브레이크 등 LED죠, LED. 흰색으로 돼 있고, 샤크 안테나는 새거나 다름없습니다. 뒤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는데 물기만 있고 터치한 적 없습니다. 타이어도 새거에 휠은 가해가 쓸렸고 가운데는 좀 해졌고. 자, 조수석 뒷문이죠. 뒷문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앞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습니다. 터치한 자국은 안 보이죠? 백미러도 깔끔해요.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고, 스태프도 물기만 있지 흠집은 없죠. 천정 보세요. 필라 까지거나 해진 거 없이 아주 상태가 좋아요. 이 정도면 뭐 중고차 치고 연식 대비 아주 상태는 good입니다. Good. 휀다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적 없고요. 타이어도 40, 50% 휠은 쓸렸습니다. 휠이야 뭐 어차피 타고 다니다 보면은 보도블록에도 뭐 쓸릴 수도 있고 까질 수도 있죠. 뭐 타이어는 한 1년 이상 타는 데는 지장 없을 것 같고, 앞에 뒤에 뭐 옆에 뭐 날파리 모기 파리는 운전석에 좀 뒷문에 좀 있지만 그 외에는 아주 괜찮습니다. 터치 한 자국 외에는 별은 7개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썬팅도 뭐 이렇게 조금 기스가 있지 뭐 흠집 좁쌀처럼 된 건 없네요. 도어 트림 오 깔끔한데요. 도어 캐치도 볼까요? 까칠한 거 없죠. 그 다음에 손잡이도 사용감 별로 없고, BSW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있죠. 도어 트림도 약간의 분처럼만 돼 있지 찢어지거나 까진 건 없습니다. 도어등 잘 들어오고, 스피커도 보세요. 스피커도 뭐 아주 상태가 좋은데요. 때 없고, 여기 이제 BSW 스위치, 계기판 조절 스위치, VDC 열선에 메모리 전동까지, 시트도 이제 구멍이 이게 이제 알리다 보니까 뽕뽕 뚫려 있죠. 여기가 하얗게 좀 보이는 거 외에는 아주 A급인데요. 에어백도 있고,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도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도 조금 흠집 하나 있는 거 외에는 뭐 괜찮은데요. 뭐 찢어지거나 까진 거 없습니다. A급 이상무. 안에 들어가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허리가 안 좋아 가지고. 자, 스마트키 하나죠. 그 다음에 오, 엔진 소리 좋네. 역시 핸들도 뭐 이렇게 사용감 까지거나 찢어진 거 없습니다. 핸들 리모컨 돼 있고, 키로수가 14만 4,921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앞에 이제 다시방인데 미니 스피커가 다시방이네요. 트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고, 테이핑 본드 묻은 자국 하나 없죠. 앞유리도 깔끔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컵홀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 DIS도 있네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옵션이죠. 배터리, 시가잭 12V, 프로트 에어컨, 블루투스 MP3도 되죠. 그 다음에 비상 깜빡이, 문 잠금 스위치, 그리고 또 공기청정기까지. 하이패스 정품이죠. 그 다음에 돈 버셨고, 안경지, 그 다음에 실내등 잘 들어오고요. 블랙박스도 상당히 크네. 앞뒤로 돼 있는데요. 남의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27만원짜리 13만원 소개해드리고, 우드도 보세요. 나무테 우드도 깔끔합니다. 기스 없고요. 매트는 기본이네요. 기본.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은 썬팅은 뭐 아주 뭐 기가 막히네요. 끝내주네요. 뭐. 야, 도어 트림도 보세요. 상태 좋습니다. 사용감 별로 없고요. 때 없죠. 찢어지거나 까진 거 없고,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그 다음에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도 뭐 기스 때 하나도 없습니다. 뒤에 시트가 조금 뭐 칠이 묻은 것처럼 조금 돼 있죠. 근데 찢어지거나 까진 건 없어요. 팔걸이도, 여기는 컵홀더, 오, 뒤에 열선 시트도 있네요. 좋아요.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사물함 스키리스 공간도 돼 있고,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죠. 깨지지 않고, 시가체 12V 매트는 기본이고, 천정도 조금 두 군데 지워지는 세 군데 커피처럼 지워지는 때는 있고요. 목받이는 새 겁니다. 뒤에도 공간 깔끔하죠. 이 정도면 뭐 아주 뭐 상태가 A급이죠. 뭐 특 A급이죠. 실내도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풀고, 오, 엔진 미미, 미션 미미는 좋네요. 떨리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와, 하이패스 정품에 또 등속 조인트, 오무기아 이상 있나 없나 또 꺾어 보겠습니다. 뚝뚝뚝뚝 소리 나는 거 있나 없나? 없죠? 오, 차도 그냥 되게 부드러운데요. 잘 나가고, 하체 소리 나는 것도 보세요. 소리 나는 것도 없죠? 우회전, 미션도 올라가 볼까요? 언덕 출력 아주 좋고요. 튀는 것도 없네요. 뭐 미션은 뭐 아주 상태가 좋고, 하체 데크보드 한번 쳐봐야죠. 데크보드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는 거 없고, 오, 하체도 아주 좋아요. 부싱, 링크, 쇼바, 어시스트, 로암, 어퍼다이, 노아다이, 뭐 마고라 소리도 하나도 안 나고, 브레이크도 모듈 들어간 거 없어요. 아주 부들부들하게 아주 브레이크도 잘 듣고, 하체는 제가 또 동영상 찍어가지고 다 이제 계약금 들어오거나 탁송 받을 때 보내드리니까요. 뭐 하체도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 궁금증을 해소할 수가 있습니다. 브레이크 밀리거나 쏠리는 거 없고, 그리고 또 드럼도 이 정도면 뭐 시운전 해보면 압니다. 드럼도 뭐 떨리거나 끽끽 소리 나는 거 없고, 언덕도 한번 올라가 볼까요? 언덕도 스무스하게 올라가고, 직선 코스 또 밟아 보겠습니다. 잡소리 찌걱찌걱 삐걱삐걱 소리 나나 안 나나?
안 나죠? 그리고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달려보겠습니다. 밸런스 alignment도 이상 없죠? 그 다음에 우회전.
잠시 후 주차 단속 구간입니다.
야, 소리 나는 것도 하나도 없네요.
주의하십시오.
주행 성능 아주 좋아요. 합격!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보세요. 엔진도 세차도 잘 돼 있고 먼지 때도 하나도 없죠? 잡소리 안 나고 닦고 조이고 기름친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이 차량 가격은요, 제가 좀 내릴게요. 299만원, 300도 안 됩니다. 가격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은 30만원 넣어놓으시고 직접 오셔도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 의미 없다 했잖아요. 1등 하셔야죠. 다만 10,000원이라도 싸게 저는 한다 했잖아요. 어느 곳보다는 제가 진짜 돈을 떠나서 품질, 상품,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이 만족하는 그런 마음으로 저는 가려고 합니다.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니라 선착순이에요. 선착순. 1등 하셔야죠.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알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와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요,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하여튼 안전운전 하시고요. 저는 또 열심히 좋은 차 매입해서 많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끝!